최신 기술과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경험하고 싶다면 아이뮤즈 안드로이드 태블릿 PC, 뮤패드 K 일레븐 엘티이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. 팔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으로 빠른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파일 저장이 가능하며 안드로이드 십사 운영체제와 이 점 이 기가헤르츠의 옥타코어 씨피유가 부드럽고 빠른 작동을 보장합니다.
Artlist dot i o.
IPS 광시야각 패널과 구십 헤르츠 주사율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영상 시청이 가능하며 네 개의 스피커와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뛰어난 음질과 무선 연결성을 자랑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가성비, 화질, 성능, 속도, 영상 및 게임 시청 등 다양한 면에서 높은 만족도를 표현하며 반응 속도와 영상 화질이 뛰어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태블릿은 뛰어난 가성비와 다채로운 기능으로 일상생활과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만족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